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두 번째 로마에 갇혔을 때 자신의 동역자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어, 바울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한 줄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유언과 같은 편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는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때 바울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곁에 항상 디모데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디모데 후서를 기록할 당시에 어, 디모데는 에베소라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의 뒤를 위해 바울의 뒤를 이어서 최선의 사역을 했고, 결국 이 디모데라는 사람도 도미티안 황제 때 순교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디모데라는 인물이 성경을 이제 곳곳이 보면 약간 연약한, 허약한 그런 사람이었고 성격도 약간 소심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최전선에서 헌신하며 수고했던 사람인 것이죠. 디모데가 이처럼 연약하고 소심한 성격임에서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최전선에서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삶 속에서 어떠한 소중한 만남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디모데와 그런 만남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갔고, 그리고 디모데는 그 하나님의 만들어 가심에 따라서 정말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디모데의 삶 가운데서 어떤 만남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그걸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만남은 바로 바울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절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도 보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라고 부릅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적인 자녀가 없는데 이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디모데가 육적인 아들이 아니라 복음으로 낳은 영적인 아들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바울 혼자만 디모데를 아들이라 생각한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 디모데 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디모데는 자녀가 아버지에게 하듯이 복음을 위하여 나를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만의 일방적인 그런 짝사랑이 아니, 짝사랑이 아니라 디모데도 바울을 그런 영적인 아버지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진 마음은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었고요. 그래서 자식이 정말 잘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이 디모데후서 그의 유언을 디모데에게 남기고 있는 겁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첫 만남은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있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그곳에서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 사람을 고쳐 주었죠. 그때 사람들이 그 사람이 걷는 것을 보고 이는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하면서 그 바울과 바나바를 신격화했습니다. 이에 이제 바울은 우리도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그런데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이 바울을 못마땅하게 여긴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하고 충동질을 했어요. 그래서 돌로 바울을 쳤습니다. 그런데 돌이 정말 아팠겠죠. 근데 돌을 맞은 바울이 죽은 줄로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이게 그 사람들이 봤을 땐 바울이 돌을 맞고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성 밖으로 내다 버렸습니다. 근데 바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라는 곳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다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마 이때 디모데가 그 복음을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 때 바울이 다시 한번 루스드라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디모데라는 제자, 디모데가 이미 제자라고 불리어지고 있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때 루스드라에서 바울의 복음을 듣고 그 삼, 사 년의 기간 동안 디모데가 제자로서 그 지역에서 이름을 떨쳤던 것이죠. 일 차 전도여행 때 복음의 핍박이 있었지만 뒤로 물러서지 않고 돌에 맞으면서까지 전한 복음이 헛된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바울은 이때부터 디모데와 평생의 동역자의 관계가 됩니다. 바울이 교회를 세우고 다른 지역으로 떠나가게 되면 이 바울이 세웠던 교회의 교회를 잘 세울 수 있도록 디모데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손과 발이 되어 복음의 동역자로 영적 아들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디모데후서를 기록할 당시 바울은 갇혀 있지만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지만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며 격려하며 위로하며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만나고 싶지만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편지를 쓴 것이죠. 종이조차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편지가 빨리 도착하는 시대도 아니었고 편지를 붙이면 사람을 통해서 붙여야 하기 때문에 언제 편지가 도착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보았을 때 디모데가 너무 지쳐 있었고 낙심되어 있었기 때문에 편지를 안 쓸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지만 어렵게 편지를 디모데에게 보낸 것입니다. 한 영혼을 위한 바울의 그런 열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 영혼을 위해 수고하며 힘쓰며 애쓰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내 아들이라 말을 할 때 어떻습니까? 갑자기 아무나 잡고 당신은 나의 아들입니다, 내 딸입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아들과 딸이 되기 위해서는 희생적인 사랑과 헌신과 수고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비록 낳지는 않았지만 내가 입양을 해서 이 아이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며 수고할 때 내가 비로소 내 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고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닌 것이죠. 어떤 수고를 하셨습니까? 그의 아들 독생자 아들 예수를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고 하나님의 먹이고 사랑을 전해줌으로써 비로소 너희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과 딸을 삼기 위해서는 정말 큰 희생과 헌신과 수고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영적인 아들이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있어서 정말 이 희생과 헌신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이 디모데를 위해서 밤낮 간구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라고 말합니다. 추운 날씨, 곧 겨울이 다가오는 그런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정말 차가운 바닥이었고 지하 감옥이었지만 디모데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자유로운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까? 보통은 자유로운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여전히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의 이러한 헌, 이러한 해산의 수고로 디모데를 영적 아들로 삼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얼마나 많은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나를 사랑해 주신 분들이 계시고요. 나를 또한 세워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내가 신앙이 연약할 때 나를 잘 섬겨주신 분들도 있고, 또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위해서 밤낮 쉬지 않고 기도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수고와 노력과 헌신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럼 한번 반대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는 누군가를 정말 섬기고 계십니까? 내가 그 사랑을 그렇게 받았는데, 나는 다른 사람의 그 수고와 헌신을 받았는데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지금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한 사람을 세워주기 위해서 정말 내가 온 힘과 열정을 다해 그 사람을 온전히 세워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기에 밤낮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생각, 기도하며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말 사랑은 한없이 받았는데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베푸는 거에 있어서는 너무나 인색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사가 사람이라면 저와 여러분의 관심사 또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며 수고하며 기도할 때 그 영혼을 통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에게 받은 그 사랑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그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트롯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트로트 많이 갑자기 이렇게 붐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미스트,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 아십니까? 아, 우리는 오직 말씀, 오직 예수. 예. 뭐 이런 세상적인 건 우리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건데 제가 대신 한번 봤습니다. 제가 뭐 쭉 본 건 아니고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봤는데 어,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가 삼십육 퍼센트까지 시청률이 올랐다라고요. 이게 굉장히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가졌는데, 근데 거기에 출연자 중에서 김호중이라는 가수가 있었습니다. 아십니까? 예, 보셨으면서 왜 안 보신 척 하셨어요? <laughs> 예, 김호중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결선에서 어떤 노래를 불렀냐면 고맙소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 고맙소라는 노래를 한 사람에게 어, 자신의 마음의 편지를 담아서 이 노래를 부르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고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이 김호중이라는 친구는 중학교 때 퇴학을 당할 정도로 정말 많은 방황을 했던 학생이었는데 이 서수용 선생님을 만남으로써 이 방황의 종지부를 끈, 그 종지부를 찍을 수 있었고 노래할 수 있도록 그런 도와준 분이 바로 이 서수용 선생님이었습니다. 이 서수용 선생님이 대구 학교가 김천 예술고등학교였는데 그 대구에서 김천까지 김호중 학생을 자동차로 항상 아침마다 이렇게 등교시켜줬다고 해요. 엇나가지 않도록 잘 보살펴 주었다고 합니다. 이 서수용 선생님도 그리스도인이었는데요. 주께서 자신을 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호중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그런 간증을 나눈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쟤는 다 안 돼 라고 말했지만 끝까지 제자를 믿어주었던 바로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 선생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정말 방황으로서 인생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그런 한 학생이 정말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한 영혼에게 관심을 가질 때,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해 줄 때, 그리고 용기를 주고 힘들고 어려울 때 그 곁에 서서 기도해 줄 때 그 영혼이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자로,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 만나는 데 있어서 제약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관심을 갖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이 사랑의 편지를 쓰는 것처럼 전화를 해주고 문자를 준다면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나의 사랑의 수고와 헌신과 애씀으로 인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자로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사랑과 헌신의 수고를 통해 한 영혼이 온전히 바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에게 있어서 두 번째 만남의 축복은 어떤 축복이었냐? 바로 부모의 믿음의 부모였습니다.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는 이게 바울과 만남의 이전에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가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아마 이들, 이들이 가졌던 믿음은 완전한 믿음은 아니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완전한 믿음이 아니었고 그냥 구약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었을 거예요. 구약의 믿음이라 할 때는 아마 경건한 생활을 하겠, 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했고 그리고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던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루스드라에서 바울의 그런 복음을 듣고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것이죠. 바울은 이 로이스와 유니게의 믿음을 무엇이라 표현하냐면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은 외식하지 않는 믿음인 것이죠. 거짓이 없는 믿음은 어떤 불순한 동기가 섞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행위에 있어서도 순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위선적인 믿음이 아닌 것이죠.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향한 믿음이 바로 거짓 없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면 거짓된 믿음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바리새인들의 믿음이 바로 거짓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위선적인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식했고요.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를 원했습니다. 높은 자리를 탐했고 자랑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불순한 동기가 숨어 있는 것이죠. 믿음의 방향이 하나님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사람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시선을 끌기를 원했고 사람들의 칭찬을 듣기를 원한 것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믿음이었는데, 그런데 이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은 그런 거짓이 없는 믿음이었던 것이죠. 또 거짓이 없는 믿음은 한결같은 믿음입니다. 이 가정이나 교회나 직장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동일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교회에서는 정말 신실하고 거룩한 믿음을 보여주고 가정에서는 그 믿음이 온데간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여전히 거룩하고 신실한 믿음을 보여주는 믿음입니다. 교회에서는 집사, 권사, 장로로서 믿음의 본을 보인다면 직장에서도 교회 못지않게 직분에 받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믿음이 바로 거짓이 없는 믿음, 한결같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이 디모데가 소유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되고 거짓이 없고 위선이 없는 믿음이었던 것이죠. 근데 이 믿음의 시작이 앞에서 본 것처럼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였습니다. 로이스가 그 믿음을 먼저 가졌고, 그리고 그 믿음을 그의 딸 유니게에게 전달이 되었고, 그리고 그 유니게가 간직했던 믿음이 그의 아들 디모데까지 전해진 것이죠. 그렇다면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을 과연 어떻게 세대를 통해서 전달되었을까요? 믿음이 어떤 손에 잡히는 물건이라면, 정말 내가 간직하고 있는 신앙이 어떤 손에 잡히는 물건이라면 예쁘게 포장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렇게 전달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가정에서의 믿음은 어떻게 전달되느냐? 그것은 바로 보여줌으로써 전달되어진다는 겁니다. 믿음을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몸소 실천하며 보여주어야 믿음이 온전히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녀들은 부모의 믿음을 배우고 따라합니다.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연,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이때 부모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가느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냐의 모습이 결국에는 자녀들이 예배에 대한 태도를 갖게 만드는 것이죠. 내가 비록 집에서 드리지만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는 모습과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린다면 그 자녀들도 또한 그 예배의 그런 태도를 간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모가 보여주는 사진, 이거 보시면 아이가 걷는데 뒷짐을 지고 있어요. 또 다른 사진 한번 보여줄까요? 보니까 자녀들이 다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 대라고 하는데 할아버지와 아빠와 아이가 이렇게 뒷짐을 지고 있는 것이죠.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걸을 때는 뒷짐을 지고 걷는 것이야 라고 가르쳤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어른이 편해서 뒷짐을 지고 걷는 모습을 뒤에서 아이들이 그 모습을 보고 따라 한 겁니다. 자녀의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말로 믿음을 심겨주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이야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는 모습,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말씀을 묵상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연스럽게 자녀들이 그 믿음을 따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중대한 결정 사항이 있을 때, 정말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부모가 먼저 엎드려 기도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녀 또한 그런 상황과 환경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엎드려 기도하게 된다는 것이죠. 부모가 어떤 믿음의 반응을 하느냐가 결국 자녀들도 동일한 반응을 하게 된다랍니다. 독서 전문가들이 일관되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책을 읽는 아이들로 기르고 싶으면 부모들이 먼저 티비를 끄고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합니다. 그럴 때 아이들이 책을 읽는 아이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들은 티비를 보고 핸드폰을 하면서 책을 읽으라고만 아이들에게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아이들도 책을 읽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부모가 먼저 보여줄 때 아이들이 그 모습을 따라한다라는 것이죠. 믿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먼저 거짓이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줄 때, 정말 외식하지 않고 한결같은 믿음을 보여줄 때 자녀들도 부모의 거짓 없는 믿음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외조모 로이스가 가졌던 믿음, 그리고 그의 어머니 유니게가 가졌던 믿음이 그의 아들 디모데에게 동일하게 전달된 것은 그의 외할머니와 그의 어머니가 거짓 없는 믿음을 먼저 보여주었기 때문인 것이죠.
디모데의 소중한 만남 세 번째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어떠한 만남보다 실로 중요한 만남인데요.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은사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셨고 선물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바로 이런 은사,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선물 중에서 최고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주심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이죠. 그 선물로 인하여서 어찌 보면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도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오늘 본문에서 이 은사라는 부분이 보통 다른 데서는 은사가 복수로 쓰여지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단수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은사를 성령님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본문을 성령으로 해석한다면 하나님께서 너희 마, 너 가운데 성령님을 주셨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디모데는 예수님의 제자로 복음 전하는 사역자로 흔들림 없이 온전히 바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불일 듯하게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뭐 성령의 불꽃, 정말 타는 무슨 불꽃 그런 것이 아니고 인간의 노력으로 더 타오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을 생각하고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와 항상 동행하고 계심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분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우리는 의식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 기록된 것처럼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는 삶을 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날마다 경건의 연습을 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은사 성령을 불일 듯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이 이미 나에게 주어졌음을 알기에 소중한 선물을 소유한 사람처럼 행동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반지가 있어요. 근데 반지가 다이아가 정말 큰 반지, 한 천만 원짜리 반지를 끼고 외출하신다면 어떻습니까? 신경 쓰이겠죠.
신경 안 쓰이나요? 뭐 천만 원 뭐 껌이라서 <laughs> 그렇습니다. 신경 쓰일 거예요. 혹시 기스는 나지 않을까? 내 손엔 잘 있나? 목걸이도 마찬가지겠죠. 항상 신경 쓰이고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 다이아보다 더 소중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과연 나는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함에 있어서 신경 쓰고 있습니까? 의식하고 있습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기억하고 의식하며 살 때 하나님의 은사, 성령이 다시 불일 듯 살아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복음을 담대히 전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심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디모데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저절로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육적인, 영적인 해산의 수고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참으로 사랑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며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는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을, 유산을 남겨주기 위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디모데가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소중한, 가장 소중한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런 만남들로 인해 연약한 디모데가 교회를 세우며 복음을 전하는 디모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소중한 만남 가운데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영적인 멘토, 영적인 아버지도 없고 또한 믿음의 부모도 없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는 가장 특별한 선물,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영적인 해산의 수고를 하고 영적인 멘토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을 내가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는 누군가에게 전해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나이가 많아서, 나는 연약해서, 그리고 나의 상황과 환경은 그런 상황과 환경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바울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차가운 감옥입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도 이제 육십 대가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었고, 정말 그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었고 오히려 자신의 건강을 더 챙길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을 위해서 헌신하며 수고하며 끝까지 애쓰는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는 나이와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주변에 누군가를 세우고 나가는 데 있어서 나이와 상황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거짓이 없는 믿음의 부모가 우리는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고 귀한 인물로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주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인하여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세우고 또 우리 가정에 있는 우리 자녀들을 세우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